진짜 좆되냐 잘 되냐 이거를 갖고는 이건 책에 안 나와 있어, 그치? 그런 걸 물으러 와. 끝 맺음을 수정아, 경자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흘리는 이름 영희야, 너무 우유보다 영희야 그러면 이름 바꿔서 다 잘 되진 않거든. 근데 약간의 도움의 효과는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것도 안녕하세요, 주현신당입니다.
사주 볼 때요. 항상 이름을 물어보잖아요. 이름이 그만큼 중요한가요?
이름 중요해요.
왜 중요해요?
성씨가 중요하지. 성을 그 사람의 무대의 스타일이라고 생각, 자기 인생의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름은 입은 옷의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. 성씨, 그 본연의 내가 모델 거 아니야, 연기과 아니야, 뭐 정치과 아니야, 요 가문의 성향, 요것은 변질될 수 없는 기본이고, 내가 그걸 어떻게 케어해 나가냐에 따라서 이게 좋은 빛깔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. 난 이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해. 사주를 볼 때 이름을 받는 건 일단 성씨를 받는 거야.
네.
뭐 김씨냐, 최씨냐, 박씨냐, 요 뿌리를 보는 거고, 가중의 성향을 보는 건데, 이런 친구가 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.
개명을 하면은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.
내 사주에 만약에 요 돌 하나만 끼면 너무 완벽할 것 같은 거야.
네.
흔들리는 돌에 돌 하나만 껴주면, 지지대만 받쳐주면 좋을 것 같은 거야. 그럴 때는 개명했을 때 효과를 많이 보는데, 원 자체가 모형이 이상하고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완벽한 공사를 해야 되는 그런 사주 자체가 기운이 셀 때는 이름이 별반 중요하진 않아. 이름 바꿔서 다 잘 되진 않거든. 근데 약간의 도움의 효과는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것도 본 이름이 너무 복록이 있는 이름인데 촌스러워서 바꾸는 경우에는 <laughs> 이름을 바꿔도 별반 달라지지는 않다. 태어난 사주, 몇 년생에 몇 월 며칠, 그게 우리는 그거를 먼저 보진 않지만 그게 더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당으로서는 성씨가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몇 년생이냐 중요하고, 이름이고, 이제 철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생년월일이 중요하지. 철학도 점이잖아. 어쨌든 점 본다 그러잖아. 타로도 타로 점을 본다 그러잖아.
아, 네, 네.
어쨌든 미래를 예측하는 거잖아. 내 팔자의 토대로. 근데 신당은 그렇지 않아. 신당에서 들을 수 있는 말은 제일 먼저 당신이 궁금해하는 걸 갖고 들어오잖아. 말을 안 해도 생각 속에 있잖아. 그걸 읽는 거야. 근데 첫 번째는 그거보다 중요한 게 당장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. 예측하지 못한 부분. 내가 이 땅을 사면 내가 뭐가 될 거야. 진짜 좆되냐 잘 되냐. 이거를 갖고는 이건 책에 안 나와 있어, 그치? 그런 걸 물으러 와. 그러면 바뀔 수 있냐? 바뀔 수 있어. 너희 주위 사람 때문에, 너의 행보 때문에. 기본적으로 뼈대는 바뀌지 않지만 상황은 선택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야. 그게 점이야. 그 스님은, 그분은
그럼 또 이름에 숨겨진 힘 이런 게 또 있을까요?
이름에 숨겨진 힘, 옷 잘 입는 사람이야. 그냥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입은 거야. 뭐 진짜 너무 우락부락하게 생긴 사람한테 사랑아 이러면 좀 안 맞잖아. 그리고 너무 여린 사람한테 흘리는 이름, 영희야, 너무 우유부단해서 영희야 그러면 존재 자체가 뱀처럼 들어간 거야. 그럼 그런 사람한테는 끝 맺음을 수정아, 경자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남자도 너무 우유부단한 이름이 흐느적거리는 사람한테 흘리는 이름을 하면 현이야 막 이러면 또 그게 또 신임이 안 가는. 그리고 인기를 끌고 싶은데 정말 잘난 외모가 아니야. 말도 부족해. 그 이름을 재미나게 지으면 한 번에 임팩트가 가지. 옛날에 내가 사람의 인연을 맺고 싶으면 손바닥에 향수를 뿌려라고 한 것처럼 사람과 인연을 맺고 싶으면 손바닥에 향기가 나게 해라. 요게 하나의 또 인연이 된다. 나를 기억하는 기억법. 나도 모르게 손이 가니까 얼굴에. 이런 것처럼 그런 것도 이름도 그렇게 하나에 해당이 되는 거야. 어떤 사이드 메뉴야.
그러면 뭐 너무 팔자가 사납고 그러면 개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은 한 번은 신당 찾아와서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보는 것도
이름은 지어줄 순 없지만, 이름을 지어줄 순 없지만 그냥 우리가 물결 흐르는 대로 요즘 이름도 짓더라고. 근데 물결 흐르는 대로는 지어줄 수도 있고 예명 가명도 만들어줄 수 있고. 나 그거 잘해. 사업자 작명 짓는 거. 고깃집을 하는데 이 이름으로 해. 빵집을 하는데 이 이름으로 해. 나 이거는 되게 잘 줘. 우리 손님들이 맨날 그래. 선생님의 진가를 세상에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이래. 지네가 더 아쉬워하거든. 소문을 내. <laughs> 내가 막 소문을 내. 아, 네. 근데 선생님 너무 바쁘시면 저 또 안 돌봐주실 것 같아서. <laughs> 이래. 나겠지. 뭐 이래.